너 어디야?
소독 및 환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완전 종식을 위한 생활방역 시행에.
어, 정말 눈물 났어. 어, 빨리 태어나길 잘했어. 어, 음악 너무 빨라.
안녕.
어, 선생님 동기야.
아, 안녕.
이용이라고 해. 얼굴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아, 왜 그래? 너 백연 아니야?
연이야.
지금 아르코 극장에서 발레블랑 사십 주년 공연을 보고 그리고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차를 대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정말 오래간만에 아르코 극장에 온 것 같아요. 이렇게 밝을 때 <laughs> 차 안에서 영상을 찍는 거는 또 지금 처음인가? 아니구나. 두 번째. 음. 음. 이렇게 밝을 때 영상을 찍으니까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으네요. 음. 내용은, 어, 첫 번째 작품으로는 이 년 중 블루라고 해서 조율라 교수님이 안무를 하셨어요. 어, 굉장히 그 클래식한 아름다움이 잘 묻어있고, 또 음악으로는 제가 좋아하는 슈베르트의 아르페지오네 소나타를 사용한 작품이라 굉장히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 작품으로는 아가라고 해서 저희 돌아가신 홍정희 교수님께서 안무하셨던 건데요. 홍정희 교수님의 아가라는 작품을 이대 무용과 교수로 계시는 신은경 교수님께서 재안무하셨네요. 음, 발레의 아름다움과 또 한국무용의 아름다움을 잘 접목해서, 어, 살린 작품이에요. 제가 대학교를 다녔을 때는 홍정희 교수님이 이렇게 한국적인 발레를 하는 것이 좀 별로였어요. 근데 지금은 이해를 합니다. 음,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이막은 여자라는 주제로 다섯 명의 안무가가 함께 구성한 병합 안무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이지혜, 김정은, 백연, 이혜니, 탁지현, 네, 이런 후배들이 작품을 냈네요. 연출은 이고은 발레블랑 회장님께서 해주셨고요. 아, 모든 작품들이 다 좋았던 것 같아요. 음, 클래식한 아름다움도 돋보이고, 그리고 또 이런 후배들이 안무한 작품 같은 경우에는 모던하면서도 안무의 특출한 기량이 돋보이는 그런 안무를 오늘 보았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보석처럼 아름답고 또 재능이 있는 훌륭한 후배들이구나라는 것을 다시금 새삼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아, 시간이 됐던 것 같, 같습니다. 제가 발레블랑 공연을 이렇게 보면서 오래간만에 또, 어, 선배님들을 보고, 또 너무 밑에 후배들은 제가 얼굴을 잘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모두가 다 기량이 너무 뛰어나고 훌륭한 그런 좋은 후배들이라 굉장히 자랑스러운 시간이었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더 많은 관객들이 오지 못한 것이 조금 안타깝고 아쉽네요. 음, 저는 이제 제가, 아, 발레블랑에 있으면서, 음, 예전에는 내가 이곳에서 무엇을 얻을까를 생각했었는데, 이제는 내가 이 발레블랑에 그리고 이 후배들에게 내가 무엇을 줄 수 있을까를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무엇이 되어 있지는 아직 않지만 저는 나름, 음, 제가 갖고 있는 이 위치에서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아, 유튜브를 올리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배우고 하면서 나름 제 자리에서 노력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이런 모든 것들이 그들에게 하나의 도전이자 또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느꼈던 것 중에 좀 독특한 점이라고 한다면, 아름다운 발레만큼 삶이 아름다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오늘은 했어요. 음, 정말 아름다운 예술은 무대 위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 속에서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잠시 해봤습니다. 그래서 삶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감동을 줄 수 있다면, 또 삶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도전을 줄 수 있다면, 그리고 꿈과 아름다움을 전달할 수 있다면 그것은 무대에서 보여주는 그 어떤 공연보다도 더 감동적이고 의미 있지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저와 구독자님들 모두 건강을 위해서 날마다 노력하는 만큼 삶이 건강하고 아름다워지기를 바랄게요. 매일매일 건강하고 아름다운 삶을 위해서 화이팅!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